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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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오이 오이 오이.
그렇지. 이 이 이 해봐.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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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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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이. 피카 피카 피카.
피카 피카 피카츄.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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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피카 피카 피카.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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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아빠 빠빠 해봐. 아빠 빠빠.
와, 내가 현대 이 동작 따라했어.
어이구, 이야, 잘하네 이제. 다 컸네.
아니야, 엄마.
달려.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laughs> 윤이 단다.
냠냠. 냠냠. 아, 냠냠. 자, 찍습니다. 오. 우와. 와, 땅에 떨어진 것도 주워서 먹습니다. 아이고, 박수. 아이고, 잘합니다. 다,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낫또 찍.
아이, 뭘.
오, 맛이 어때요? 낫또 맛이 어때요?
아니다, 얘도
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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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고 나왔습니다.
얘도.
해.
하나, 둘. 저기요, 저가 집에 가려 하는데.
오, 조심, 빨리, 빨리. 닭이 나왔습니다. 닭, 닭, 닭.
닭이 나왔다.
닭이.
빨리, 빨리 집으로. 하나, 둘, 셋, 뿅! 왜 안 가?
자, 닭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laughs>
다 그렸어요.
어디?
할아버지.
<laughs> 아기 거 그랬네. 할아버지. 윤희 아빠. 윤희 아빠. 할아버지.
아빠가 이렇게 하고 있었어.
이렇게? <laughs>
네, 저렇게 하고 있었어요. 저렇게 하고 있다고 그래요.
잘 그리네, 우리 강아지. 그림도 잘 그리고.
응.
자, 윤희.
여긴 그림 틀렸어요. 여기는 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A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이제 여기다 윤희 그려줄까? 한 개 그려줘?
<laughs>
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싱싱카 자전거 타고 서울까지 가는 겁니다. 여기 부산이에요.
유아 vs 유구 대결입니다.
에?
<laughs> 대결이에요.
유구 vs 유니 대결입니다.
아니에요. 유아 vs.
깎았어요.
앞으로 어느 정도 걸려요?
1시간 해야지 요 반을 더 할 수 있어요. 이게 지금 깨끗이 안 돼서 지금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그 윤희도 거기 앉아서 도와주세요, 언니. 그렇게 도와주시면 안 보이니까요. 뭐 하세요, 지금? 예? 헤헤헤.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시골이라서 좋은 것 같아요.
네. 언제 다시 또 와서 할까요? 근데 날씨가 너무 춥지 않아요, 지금?
네?
지금 날씨가 너무 안 추워요?
안 추워요.
지금 영하 마이너스 38도인데 괜찮으세요?
아니에요, 여러분.
자, 지금
엄마는
뗏목.
뗏목?
뗏목도 만들고 싶은데.
벤치 같은 거.
야야야. 어, 누가 왔어?
거기서 갖고 왔대.
여러분! 보세요, 보세요. 짠! 제가 원하는 색이 드디어 나왔답니다.
와, 엄마 이거 레알 똥.
레알 똥이야?
야, 엄마 유아가 똥 쌌어.
와, 똥을 막 만지네요, 유아똥을. <laughs> 어떠세요? 똥 본 기분이 어떠세요?
요렇게는
아주 좋아요? 신났습니다, 윤희가 지금. 예, 술 마시고 오신 듯 하시네요.
이제 반대 부분을 할 거예요. 아, 힘들어.
근데 유아 똥 냄새 너무 심하다.
가자고.